우리가 함께 상고하는 이 욥기서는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동방의 의인 욥에 대한 이야기가 기록된 책입니다. 욥은 사람들뿐 아니라 하나님께서도 인정하실 정도로 당대의 의인이었습니다. 그런 사람이었기에 당연히 하나님께서 많은 복을 주셔서 큰 부를 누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부는 영원하지 못했습니다. 재산뿐 아니라 너무나도 사랑하고 욥의 자랑이었던 그 10명의 자녀들도 갑자기 하루에 모두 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육신마저 병들어 현재는 고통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우리 모두에게 의아하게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는 겁니다. 제가 욥기서를, 이 욥기를 설교가 아닌 책으로 처음 대한 때가 제가 아주 어렸을 때입니다. 그때 저는 이 욥기서를 전혀 이해하지 못하였습니다. 이해하기는커녕 이 욥기가 과연 진짜 성경이 맞느냐라고 할 정도로 큰 의문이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세상에서 배우고 알던 내용과 너무나도 달랐기 때문입니다. 물론 목사가 된 지금도 쉽게 100% 이해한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다고 생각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 제가 이 욥기를 읽고 또한 설교를 하고 있지만 아마도 정해진 본문이 아니라면 저는 이 본문을 선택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어찌되었든지 저의 순서가 오늘 공교롭게도 오늘 본문에 걸렸고 또 안 할 수가 없기에 묵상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의 연구도 많이 읽어보았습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의 연구는 모두 각자의 생각을 반영하듯이 모두가 달랐습니다. 그 중에 가장 많은 의견은 저와 여러분이 다 알고 있는 수준이었습니다. 난감한 여러 날을 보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읽고 또 읽었습니다. 제가 전에 모두 아시듯이 제가 노래를 할 때, 특히 오페라를 연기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극중의 인물 그가 바로 되는 것입니다. 물론 시로 된 노래를 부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시를 지은 그 주인공이 바로 내가 되어야 올바른 연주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든 그 인물의 생각과 또한 그 마음을 알아내어서 최대한 그것에 가깝게 연주를 해내는 것이 목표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때 공부할 때를 생각하면서 이 욥의 마음을 읽어내고자 한번 노력을 해보았습니다.
서두에도 언급을 하였지만 <clears throat> 지금 욥의 상황은 매우 안 좋습니다. 자신의 모든 재산이 하루아침에 다 날아가고 자신이 사랑하던 또한 자신이 자랑하던 10명의 자녀들이 한 번에 죽임을 당하고 또한 온몸에 병 중에서 가장 견디기 힘들다는 피부병이 머리부터 발끝까지 들어서 고통 중에 있습니다. 게다가 친구라는 사람들은 위로한답시고 찾아와서는 회개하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아내마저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라고 하면서 자신을 저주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과연 오페라나 소설 같은 연기이고 극중에나 존재하는 허구 속의 이야기라면, 허구 속의 인물의 이야기라면 모르겠지만 이것은 성경이기 때문에 진짜로 있었던 사실입니다. 이러한 상황에 있는 욥의 마음을 어찌 제가 감히 읽어낼 수 있었겠습니까? 그리고 감히 이 극의 주인공인 욥을 저주했다고 해서 그 욥의 아내를 향하여 뭐라고 우리가 할 수 있겠습니까? 하루아침에 10명의 자식을 보낸 그 어머니의 마음, 그 마음을 어떻게 우리가 설명할 수가 있겠습니까? 사실 우리는 성경을 다 통하여 미리 알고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이야기이지만, 만약에 욥이 그저 대충 어느 정도 적당히 살았다면 오늘 이 고난을 오늘 이 고난이 그에게 닥쳐왔을까요? 아마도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그 칭찬도 없었겠지만 이 큰 고난도 없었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직전인 이 18장에서 빌닷이라는 친구는 욥에게 아주 강력한 어조로 그 친구들의 조언을 거부하는 욥을 향하여 독설을 하였습니다. 퍼부었단 말이 어울릴 정도로 해댔습니다. 참으로 많은 저주를 퍼부으며 마지막에 욥을 지칭하며 참으로 불의한 자의 집이 이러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의 처소도 이러하리라 라고 하면서 심한 고통 중에 있는 욥의 마음을 더 아프게 하였습니다. 그는 욥을 더 이상 회개의 가능성도 없는 하나님을 모르는 자로 대하였습니다.
그래서인지 욥은 오늘 본문을 통하여 빌닷을 비롯한 자신의 친구들을 향한 비판과 함께 이러한 말을 내가 들어야 하는 자신의 처지를 한탄하며 탄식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에서 혹시 욥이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는 것이 아닌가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한탄에 바로 이어지는 내용에서 자신을 위한 대속자께서 살아계심을 고백하며 그분께서 자신의 결백을 풀어주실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바로 오늘 본문의 핵심입니다. 오늘 본문 2절 말씀에 보니까 우리말 성경 어느 때까지 하겠느냐, 이 어느 때까지에 해당하는 아드아나라는 이 단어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18장 2절, 바로 앞장인 18장 2절에서 빌닷이 자신을 향하여 반박할 때 사용했던 그 단어를 똑같이 사용하며 그의 말을 반박하는 내용입니다. 이것은 반박의 최고조에 해당하는 표현으로서 나는 너의 말을 하나도 받아들일 수 없다라는 뜻으로 해석이 됩니다. 이런 부분에서 보면 욥도 정말 대단한 사람입니다. 사실 우리가 현재 우리의 생각으로, 일반적인 사람들의 생각으로 그 친구들의 말을 한번 살펴보고 생각해 보면 사실 틀린 말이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그러한 말들을 이겨내며 반박할 수 있는 사람은 아마도 한 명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욥은 절대로 굴하지 않았습니다. 반박과 그 반론이 거듭될수록 자신의 뜻을 굽힐 만도 한데 욥은 절대로 굴하지 않고 오히려 더 그들의 말에 대한 반박의 강도를 높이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그 논쟁의 주제가 바로 욥을 비롯한 사람의 죄와 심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세상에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무죄하다고 주장할 수 있는 사람이 있겠습니까? 혹시 이 자리에 계십니까? 물론 이러한 주장이 자신의 죄를 합리화할 수 있는 근거로 사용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의 죄를 지적하는 사람들에게 스스로 죄 없는 자가 나를 돌로 치라 라고 이야기를 할 때도 있습니다. 또한 어떤 사람은 스스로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하셨느니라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말은 오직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욥은 다릅니다. 욥은 자신의 결백을 믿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믿는 하나님의 대속을 믿고 있습니다. 25절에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이 고백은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결백을 반드시 신원하여 주실 것이라는 그 말씀을 믿는 욥의 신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에서 욥은 예언된 대속자를 찾고 있습니다. 이 대속자라는 단어에 사용된 이 단어의 원뜻, 이 대속하다라는 뜻은 되찾다 혹은 무르다, 구속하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 단어를 번역해보면 기업을 물을 수 있는 사람, 혹은 복수의 책임이 있는 사람, 혹은 다르게 표현하면 후사를 잇게 할 수 있는 자라는 뜻의 단어인데, 성경에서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이 단어에 잘 맞는 분이 누구실까요? 하나님께서는 온 우주의 대속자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땅의 모든 죄악을 대속하시기 위하여 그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그 아들을 모든 죄악의 수치를 당하게 하셨습니다. 아무런 죄가 없으신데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아무런 대꾸도 하지 않으시고 그 모든 것을 홀로 담당하셨습니다. 베드로전서에는 이 모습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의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이러한 예수님께 사탄은 예수님을 찾아와서 이렇게 참소합니다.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들. 그때도 그 참소하는 사탄을 예수님께서는 단숨에 없애버릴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계셨지만 조용히 말씀으로 그를 물리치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 순간에도 사탄은 사람들의 입을 통하여 예수님께 이와 같은 말을 합니다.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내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말들을 들으시고도 아무런 대꾸하지 않으시고 모든 것을 그대로 당하셨습니다. 본문에서 욥은 자신의 억울함을 지워지지 않게 기록하여 자신이 믿는 자신의 대속자가 땅 위에 서실 때에 자신의 억울함을 모두가 알 수 있도록 대속자께서 신원하여 주실 것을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욥의 마음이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며 조금씩 이해가 되었습니다. 비록 자신의 살이 벗겨지는 그러한 고통 가운데 죽음을 맞는다고 할지라도 자신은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기에, 그리고 그때에 하나님께서 지금 자기 주변의 사람들처럼 자신을 낯선 자로 취급하지 아니하시고 자신을 기쁘게 맞아주실 것을 그는 믿기에 두려울 것이 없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자신을 분노하게 만든 사람들에게 그 분노의 형벌이 닥치게 될 것이다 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여러분, 세상에는 인과응보라는 말이 있습니다. 죄를 지으면 반드시 벌을 받게 된다라는 뜻입니다. 사실은 이 말을 정확하게 표현하면 지금 생에 죄를 지으면 다음 생에 벌을 받게 된다라는 뜻의 말로서 불교에서 사용하는 말입니다. 물론 성경에도 자신들의 죄로 말미암아 벌을 받아 멸망하는 기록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고난이 다 죄로 말미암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살펴본 욥의 고난이 그러하였고 예수님의 고난은 설명할 필요도 없을 것입니다. 그 외에도 많은 믿음의 선조들은 하나님을 믿는 그 신앙을 지키기 위하여 많은 고난을 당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리고 로마서 8장의 기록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성경은 복음을 따르는 길에는 반드시 고난이 따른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인과응보라는 말은 모두에게 또한 언제나 적용될 수 있는 말은 아닙니다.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인의 고난을 이겨낸 성도들을 향하여 요한계시록 21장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라. 우리가 욥기를 상고하는 중에 당대의 의인이었던 욥의 고난을 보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인간의 역사를 살펴보면 표면적으로는 악인이 고난을 당한 때보다 의인이 고난을 당하는 일이 더 많았습니다. 특히 신약에서 복음의 역사를 살펴보면 믿음의 선조들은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 목숨을 지키지 못한 역사가 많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그 악인들은 모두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잠시 동안은 그들이 옳은 것 같고 그들이 흥하는 것 같으나 결국은 망하는 것임을 성경은 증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의인들, 그리고 의인이라 칭함받은 모든 사람들의 고난은 결국에는 우리 주님 뵈올 때에 우리 주님께서 이 세상에서 흘린 그 모든 눈물을 손수 닦아주실 것을 믿음으로 이겨내는 성도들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의인의 삶에는 반드시 고난이 따르게 됩니다. 의인이라 칭함을 받은 우리들의 삶에도 그러할 것입니다. 이것은 성경이 말씀하신 것이기 때문에 정확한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고난을 이겨내야 합니다. 우리가 욥의 고난을 생각하면 과연 그러한 고난을 우리가 이겨낼 수 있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가 당하여야 할 모든 고난을 이미 당하셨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이겨낼 만한 고난밖에 허락하지 않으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라는 약속의 말씀에 따라 항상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우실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모든 고난을 이겨낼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 상고한 이 욥의 고난을 묵상하시면서 우리 그리스도의 고난을 또한 묵상하시고 이제 우리 주님 이 땅에 오신 성탄절을 곧 지나게 될 텐데 그 모진 고초를 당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은혜와 또한 그 아들을 우리를 위하여 아끼지 아니하신 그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깊이 깨달으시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